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승인을 축하드립니다.
너무 험난했어요, 그죠?
아, 네.
예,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좀 간단히 우리 이 케이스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마이티님은 임 변호사님의 첫 고객이시자,
<laughs> 1호.
1호 고객님이시고 23년 5월에 접수를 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믿고 이렇게 임 변호사님이 이게 의뢰를 주셨는지 뭐 그런 것도 굉장히 감사해 하시고 그래서 정말 성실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laughs> 이제 2호, 3호, 4호 이렇게 뒤에 이제 계약하신 분들은 계속 줄줄이 계속 승인이 나는데 1호 고객님은 승인이 되게 이제 발표가 안 났어요. 몇 달 한 10개월 정도 기다리셨나요? 일단 프리미엄 프로세싱을 안 하기도 했지만 이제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이제 deny가 됐습니다. reject이 돼가지고 특히나 우리에게 큰 믿음을 주고 맡겨주신 1호 고객님이 더 잘 되셔야 되는데 안 되니까 변호사님이 마음고생이 엄청 심했거든요. 근데 변호사님이 약간 화가 났어요. 왜냐면 이 심사관들의 심사를 인정할 수 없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희는 뭐 이런 거 속이지도 않고 deny 된 거 deny 됐다고 <laughs> 이제 유튜브에서도 방송을 하고 이제 하는데 결국은 이제 승인이 났습니다. 최근에 변호사님이 어필을 통해서 이제 승인이 났는데요.
감사합니다.
그 심경을 좀 듣고 싶어요. 이제 처음에 저희한테 의뢰를 이제 믿음을 주고 맡겼는데 거절이 됐으니까 또 마이티님 본인도 상당히 회의감이 들었을 수도 있고 어떠셨을까요? 그동안.
일단 처음에 이제 변호사님께 맡게 된 거는 제가 그 당시에 그 상담을 여러 군데 받았거든요. 한 네다섯 군데 받았었는데 이게 상담하면서 드는 생각이 뭔가 과연 제대로 수행을 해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 이후에 이제 변호사님이랑 상담을 했었는데 그 직접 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다른 분들은 왠지 이게 직접 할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 당시에 이제 그렇게 해서 변호사님과 이제 같이 시작하게 됐고요. 그 중간에 이제 한 3개월 정도 준비해서 접수를 했는데 그동안은 변호사님께서 진짜 저도 좀 잠이 없는 편인데 변호사님께서 <laughs> 그 정도로 잠이 없으신 분인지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놀랐었거든요. 저보다 제 그 케이스를 더 열심히 하시는 분께 의뢰를 했다. 그래서 선택이 맞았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논리도 맞다고 생각했었는데 처음에 이제 RFE가 처음 났을 때는 제가 이제 그걸 변호사님과 같이 보기도 했고 굉장히 그 내용 자체가 저에 대한 케이스를 안 읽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건 다시 재제출하면 굉장히 될 것 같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굉장히 가벼운 마음이었어요. 이게 뭐 이럴 수도 있다. 왜냐면 시간 끄는 내용이어서 그럴 수 있다 이랬는데 그때 제출하고 보름인가 지나서 바로 deny가 났거든요. 그러고 와서 좀 <laughs> 황당해가지고 이제 든 생각이 이게 논리적으로 말을 했는데 그 심사관 자체가 비논리적으로 나오게 되면 이건 이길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들고 나니까 이제 굉장히 침울했었는데 그때 이제 변호사님도 그렇고 글공님도 그렇고 이제 이 격려 메일도 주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도 받고 나니까 좀 많이 힘이 났었거든요. 계속 이제 기다리게 됐죠. 그래서 한 6개월이 지나고 났을 때 변호사님께서 연락을 주셔서 이제 혹시나 이 케이스가 원래 접수할 때도 확률이 굉장히 낮은 거고 항소가 안 될 수도 있다. 그래서 그 다음 번을 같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계속 이제 조회만 하고 있었거든요. 그 상황에서 이제 지금 승인이 돼서 굉장히 기쁩니다.
근데 저는 좀 그래도 되게 놀라운 게 그 정도 되면 이제 뭐 변호사님에 대한 불신이라든지 이런 것도 생길 법도 하고 뭐 다른 업체를 알아볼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deny가 난 케이스를 어필을 해서 항소를 해서 그 결과를 뒤집는다는 확률이 굉장히 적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그런 경우에 다른 데는 그냥 재접수를 하자고 합니다. 아예 그냥 새로 케이스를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자. 저도 당연히 재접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변호사님께서 그때 아, 어필을 한번 해보자고 하셔가지고 야, 이거는 될까? 저도 그런 의문을 가졌거든요. 근데 그 어필을 한다고 할 때 같이 어필을 하겠다고 결정을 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아, 이분이 진짜 어떤 심정으로 이 지금 케이스를 우리 지금 변호사님과 계속 같이 하느냐 <laughs> 그런 거 되게 궁금했거든요. 네.
그 당시에 이제 일단 어필을 변호사님께서 하자고 말씀하셨을 때 그때 이제 판결문이랑 근데 아무리 읽어봐도 이거는 변호사님이 잘못한 것도 없고 변호사님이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할 수는 없다고 제가 판단을 했거든요. 저에 대한 이 자료를 굉장히 이제 준비를 촘촘하게 했었는데 그걸 하나도 안 받아들였다는 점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법률가 입장에서 화가 날 수 있겠다는 생각을 또 제가 했어요. 그리고 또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게 어필이 안 받아진다면 그 다음 거를 미리 준비하는 입장에서 어필을 준비하기 때문에 이게 그 다음 거는 빨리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셔서.
그럼 이제 변호사님의 또 심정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저도 이제 한번 되돌이켜 봤어요. 그때 어떻게 이 케이스를 시작했나. 이제 우리 마이티님 전에도 케이스를 글공님이 저한테 몇 개 주셨잖아요. 근데 제가 안 했잖아요. 왜냐면 저는 그때 로펌을 잘 다니고 있었고 이민법 practice를 할 거라고 생각 안 했고, 그리고 회사를 잘 다녔는데, 근데 이제 그때 우리 마이티님 케이스를 또 이제 저한테 주셨는데 갑자기 조금 마음이 이렇게 싹, 그래요? <laughs> 이러면서 좀 좋게 케이스 해볼까? 이런 생각이 좀 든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다녔던 그 로펌은 이민 로펌 아니고 또 estate planning 이런 걸로 굉장히 유명한 데라서 이제 저도 허락을 받았어야 됐거든요, 내부적으로. 저희 그 사장님, 변호사님한테 새로운 걸 하겠다고 했더니 그러니까 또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해봐! 막 이래가지고 그래? <laughs> 이러면서 제가 이제 열심히 했고, 이제 그 사이에 저는 이제 주로 미국인 클라이언트들하고 일을 하다가 이제 한국 분이 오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제 접수가 딱 되고 나서 이제 다른 분들이 막 승인이 막 나기 시작한 거였죠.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이제 뭐 그분들의 케이스와 다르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입장에서는 크게 걱정을 안 했는데 이게 그죠? RFE가 띡 떴는데 그 내용을 검토 안 한 거라는 걸 우리가 알았잖아요. 같이 이제 읽어보면서 아, 심사관이 이거 뭘 모르고 있구나 이런 이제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잘 이제 대응을 하고 준비를 이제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게 연말에 그죠?
네.
특히나 딱 크리스마스 시즌에 그 deny 결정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완전 짜증났죠. <laughs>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그러니까 제가 납득이 가능하면 아, 내가 이게 준비 잘못했구나. 그죠? 이게 부실했다. 힌트를 못 맞췄다. 요건을 못 맞췄다. 이렇게 되면 저도 알아야 되잖아요. 왜냐면 그 다음 케이스도 준비를 해야 되고, 정확하게 알아야겠는데, 아무리 읽어봐도, 그죠? 저희가 이제 RFE가 오고 하면 항상 우리 클라이언트랑 같이 읽잖아요, 그거를. 그래서 내용을 같이 보는데, 전혀 납득이 안 됐죠. 이건 안 읽었다. 이 사람이 제대로 안 본 거다. 저희가 이제 RFE 준비를 했고, 또 냈죠. 이제 그랬더니 또 하나 그 제일 중요한 national importance는 또 바로 인정이 됐죠. 우리가 보내고 났을 때. 근데 이제 마지막에 deny 결정문에 황당한 게 마지막에 이제 그 well position 된 부분에 대해서 안 됐다고 하면서 이제 제시한 증거가 우리가 냈던 많은 증거 중에 그냥 하나만 달랑 언급하면서, 그죠? 그것도 그런 취지도 아니었는데 뭐 막 이상하게 얘기를 하면서 그 이후에 나머지 증거를 전혀 언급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제 느낌에는 아, 이거는 판단 누락이다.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증거를 안 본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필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이제 개인적으로 했고, 근데 이제 의뢰인 입장에서는 워낙 어필 확률이 낮아요. 지금 보면 3%대 미만이거든요. 작년 기준으로. 100건 내면 3건이 될 똥 말똥이기 때문에 이걸 하자고 제가 이제 막 권했을 때 만약에 아니, 아, 그냥 refile을 하시자. 이렇게 하면 또 제가 고집할 수는 없는데 이제 우리 마이티님은 하자고 하셨고, 왜냐면 내용을 같이 보셨기 때문에 이제 나름의 공감대가 형성이 된 부분도 있고, 또 제가 어필을 하자라고 이제 마음을 먹었던 이유는 제가 이전에 이제 연방법원에서 일을 했잖아요. Law clerk 할 때. 이제 그때 제가 많은 그런 행정 사건들을 좀 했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USCIS 그 field officer 그 처음에 이제 케이스 받아서 결정 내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텍사스 센터, 뭐 네브라스카 센터 이런데 거기서 첫 번째 결정을 내리고 나면 그걸 우리 지금 AAO라고 하는 데 있죠. 거기다가 이제 어필을 하잖아요. 근데 거기서도 뭔가 불만족한 결정이 나오면 그때 그 케이스를 가지고 이제 district court에 가서 이제 소송을 걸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district court에서 그 케이스들을 한 거예요. 행정 사건들을. 그래서 보면 <laughs> 기왕 검토하는데 그 의뢰인한테 뭐가 있을까? 뭐길래 이 사람이 이렇게 이제 억울해서 이렇게 그 다음 어필을 하고 또 그 다음에 district court까지 가져왔겠나. 그래서 제가 그걸 해봤어요. 해봐가지고 막 내가 만약에 이제 우리 마이티님 케이스를 본다면 분명히 이거 이상하다고 느낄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증거를 많이 냈는데 증거를 하나도 얘기를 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한번 뒤집어 보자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워낙 이제 좀 명백했어요. 그 검토를 안 한 게. 지금 이렇게 결정이 이제 난 걸 보니까 진짜 잘했다. 그죠? 어필하기 진짜 잘했구나. 이거는 왜냐면 너무나 명백하게 판단을 누락한 거기 때문에 저도 내놓고도 나름 좀 마음을 놨던 것 같아요. 왜냐면 미국 사법 시스템이 제대로 돌아간다면 너무 명백한 오류이기 때문에 이거는 확률이 크다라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또 딱 맞게 그렇게 결정이 나와가지고 와, 제가 진짜 그날 깜짝 놀랐을 뿐더러 <laughs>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이 미국 와서 변호사 한 시점 이후로 제일 제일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정말 방향이 전혀 틀리지 않았다는 거. 그죠? 저희가 제시했던 논점들을 전부 다 인정을 다 했죠. AAO에서.
네.
심지어 막 제가 말했던 것보다 더 호의적으로 굉장히 이렇게 sufficient하다고 충분히 이건 모든 요건을 만족시킨다라고 딱 결정을 깔끔하게 내려줬거든요. 그래서 와, 너무 좋았죠. 너무 좋았고 또 마침 이제 제가 딱 이제 이 사무실을 <laughs> 연 지 1주년쯤 되어 가는데 이 일의 시작이 됐던 분의 케이스가 안 돼서 참 저도 너무 마음이 많이 쓰였는데 이게 딱 마무리가 되니까 너무 뭔가 일단락 되는 느낌. 너무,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아, 예. 아, 정말 잘 돼서 정말 <laughs> 다행입니다. 그 3%의 확률을 뚫고 지금 해내신 거잖아요. 야, 그거 너무 대단하시고.
그러니까 그 3%도 작년 기준 3%예요. 올해는 아마 사건 수가 더 늘었을 거고, 그다음에 이제 인용된 케이스가 더 적었을 수도 있어요, 지금. 모수가 엄청나게 늘었거든요.
그 스포츠 경기도 심판 판정을 번복하는 게 거의 일어나지 않잖아요. 근데 <laughs> 이것도 보면은 그 결과를 뒤집는다는 거는 앞에 심사한 그 심사관의 잘못을 인정하는 거게 되는 거라 이제 자기네들 스스로 좀 올가매는 거니까 잘 안 내는 것라고 저는 또 알고 있었는데 너무 대단하시고 제 기억이 나는 게 RFE 나왔을 때 이제 변호사님께 다시 연락이 왔어요.
그렇죠.
저한테 한 번 더 봐달라 그랬어요. 그 이제 테크니컬 부분들 이제 제대로 들어간 게 맞는지, 왜냐면 분야가 또 저랑 조금 비슷하신 분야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때 커버 레터도 다시 한번 이제 엔지니어링 관련된 내용들만 다시 한번 보고 그리고 추천서도 더 넣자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도 그때 같이 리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저도 그때 되게 좀 간절했거든요. <laughs> 첫 고객이신데. 저도 이제 그 영상 올릴 때마다 약간 마음이 안 좋았던 게 이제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지금.
맞아.
그때 마음이 안 좋은 건 아니었고요. 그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아, 변호사님 진짜 실력 좋으시다 이런 생각은 계속 했었는데 아, 나도 프리미엄으로 넣을 걸 하는 그 생각을 좀 많이 하긴 했었어요. 계속 기다리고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같은 또 동료분을 또 소개를 해주셨잖아요.
아, 예, 예.
저는 아마 이 케이스가 deny된 클라이언트가 <laughs> 다른 분을 소개해주는 정말 이런 유례가 있을까요? 정말 저는 그때 너무 와, 어떻게 이렇게까지 해주시냐 정말 너무 감사했어요.
아,
근데 이제 마침 또 이렇게 좋은 결과까지 나서 아, 내가 진짜 첫 의뢰인을 잘 만났구나. <laughs> 고난과 역경이긴 한데 와, 이럴 수 있을까?
아,
이 신뢰와 이 믿어주시는 것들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원래 우리 마이티님도 글공 채널 구독자시잖아요. 그죠?
아, 예, 맞습니다. 제가 글공님 채널을 굉장히 예전부터 봤어요. NIW도 글공님 채널에서 처음에 그 학사 NIW 하신 분을 그 인터뷰 한 거부터 보면서 아, 이런 방법이 있구나를 알게 되고 제가 나도 한번 해볼 수 있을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고요. 그 전에 이제 글공님 없었더라면 제가 이제 NIW를 몰랐었겠죠.
아, 네. <laughs> 저도 좋은 영향력을 끼쳐가지고 <laughs> 영상 덕분에 또 NIW도 알게 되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deny된 사례를 지금 우리가 다시 결과를 뒤집었다 이런 결과에 지금 도취돼서 지금 그 얘기만 계속했는데, 사실 마이티님도 학사밖에 없으시고 굉장히
<laughs>
네.
어려운 케이스시잖아요. <laughs> 논문 없고 특허
예, 그렇죠.
없고. <laughs> 네.
only 학사학위 뭐 다른 거 별거 없고 이제 경력만으로 이제 그거를 증명을 했던 거라 상당히 고난이도의 케이스거든요.
예,
예. 그것도 아마 저희가 1년 전에 처음에 시작할 때 약간 겁없이 약간 해서 그런 것도 좀 작용이 있었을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케이스 오면 저는 굉장히 몸을 사리거든요.
<laughs>
예, 진짜로 학사만 있고 막 이러면은 흔쾌히 진행합시다라고 말을 안 나와요, 이제는. 근데 많이 해보다 보니까 이게 너무 어렵다는 걸 알고 앞으로 얼마나 많은 labor가 들어갈지 짐작이 안 가기 때문에 이제 1년 전에는 그러니까 서로 우리도 용감했고 마이티님도 <laughs> 용감했고
예, 맞습니다.
그런 이제 용기가 있으시면, 그런 리스크를 테이크할 수 있는 의뢰인이 있다면 같이 준비를 해서 안 되면 어필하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나 이 생각이 오히려 요즘은 더 많이 들어요.
그 얘기를 좀 여쭤보고 싶었는데 그 premium processing과 레귤러의 차이를 되게 의견이 분분해요. 뭐 이제 요즘에 뭐 그런 업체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뭐 premium processing을 하면 오히려 확률이 떨어진다. 승인 확률이 떨어지고 레귤러로 해야 잘 된다. 그래서 사람들을 premium processing을 뭐하러 하느냐. 2,800불인가 더 들여가지고 뭐하러 하느냐. 그래서 레귤러로 자꾸 유도하는 그런 데가 많더라고요. 근데 글쎄 저희 자체 데이터로 봤을 때는 premium processing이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네, 우리 마이티님 같은 경우는 그 priority date가 옛날 첫 이니셜 케이스 낼 때 그 날짜로 고정돼 있거든요. 어필의 장점은 이게 너무나 확률이 낮지만 그 처음에 냈던 그 날짜를 유지 preserve 하는 장점이 있어요.
오,
그래가지고 지금 엄청 빠른 곧
그러네요.
예.
영주권 번호가 열려요. 그러니까 한 2, 3개월 <laughs> 엄청나게 어찌됐든 과정은 험난했지만.
예.
듣고 보니까 엄청난 이득인데요. 왜냐하면 지금 만약 우리가 재접수했으면 priority date를 접수 날짜로 하는 기준이니까 이제 승인이 나도 1년 4개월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다른 분들은 승인 나도 지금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마냥.
어필이 진짜 잘 안 되는 이유는 뭐 내용도 내용이지만 그 미국의 그 deference라는 룰이 있어서 그래요. defer 한다고 하는데 하급심에서 내린 판단이죠. 그거를 최대한 존중해줘요. 진짜 어지간하면 안 뒤집어져요. 이제 우리 마이티님 케이스를 보면 와, 진짜 심사도 너무 잘해준 게 심사 기준도 되게 많아요. 뭐 standard review라고 하는데 이번에 우리 거를 보면 de novo review를 해줬잖아요. De novo라는 건 완전 새로 해주는 거예요. 그것도 굉장히 많이 이제 좀 unique한 점이고 또 하나는 이제 인용이 되더라도 그러니까 remand라고 하는 결정이 날 수도 있고 우리처럼 sustain이 날 수도 있어요. remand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한국말 법률 용어로 하면 이제 파기환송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결정은 이제 파기를 하지만 도로 보내요. 밑에 field officer한테 다시 봐라. 이런 것들 좀 이상한 것 같으니까 다시 봐. 다시 봤는데 심사관이 그때도 아, 난 뭔가 이 케이스 아닌 것 같아요. 그럼 deny 해버려요. 근데 이제 sustain을 한다는 거는 이제 파기 자판, 한국말로 하면 파기하고 판단도 자기가 해주는 거예요. AAO에서. 그러니까 이거 엄청나게 이거는 유리하고 좋은 거죠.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그냥 결정도 뒤집었을 뿐더러 결정까지 해줬어요. 그냥 approve를. 이제 이런 human factor라고 하잖아요. 그 판단자의 오류. 이게 있어요, 항상. 특히 미국은 워낙 개성도 강한 사람들이 많이 살고 본인의 그 세계관이 <laughs> unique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뭐 변호사가 deny 돼가지고 좀 약간 excuse로 하는 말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그래요, 실제로. 그래서 우리가 항상 NIW를 승인을 100% 장담 못한다 하는 이유가 항상 그런 human factor들이 존재를 하는데 이제 그게 정면으로 걸린 게 이제 우리 마이티님 케이스였고 또 또 하나 언급하고 싶은 거는 이제 우리 글공님도 추천서를 써주셨고 또 저희 또 다른 분 이 차장님도, 그죠? 이 차장님도 옆에서 나서서 또 도와주셔가지고 같은 업계에 계셔가지고 또 추천서를 써주셨고 그분도 이제 글로벌 공대인 구독자시고 하신데 이렇게 다 같이 팀워크로 해서 도와드려가지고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왔다는 게 그것도 너무너무 참 이게 보람 있고 좋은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사례가 뭐 USCIS 사례집 같은 데 올라갔다고.
홈페이지에 올라갔잖아요.
네. 아, 정말요? <laughs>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미국 이민법 역사의 한 획을 그으신 <laughs> 마이티님.
<laughs> 아, 새로운 판례를 이제 추가했죠. 물론 이제 USCIS의 판례는 구속력이 없어요.
네.
그래서 non-precedential value가 있다고 하는데 이 말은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 마이티님 같이 electrical engineer가 이렇게 승인이 났다고 해서 그 다음 electrical engineer도 승인 나는 건 아니다. 선례 구속력은 없다. precedent한 decision은 우리 다나사ರ್ 케이스 같은 거 있죠. 그 판례의 결정문이 모든 다른 케이스에 영향을 미칠 때 그때는 precedent라고 해요.
오.
딱 치시면, 네. 치시면 이제 모든 판례가 나오는데 우리가 8월 1일자 판결문이거든요. 내려보시면 쭉 가셔서 8월 1일자가 나오죠. 열어볼래? 화면을 좀 키워보시면 맞죠? <laughs> 이거 마이티님 케이스예요.
아, 그렇네요.
여기 딱 이름 다 네,
<laughs>
예.
가려놓고.
예.
이야, 예, 장난 아니네요. 네. The appeal is sustained 이거, 네. 아.
예, 예. 너무너무 깔끔하게 판결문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의 이 사고 체계가 thought process가 틀리면 문제인 게 다른 의뢰인들한테도 영향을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와 내가 생각하는 이 thought process가 맞았다는 걸 이제 확인을 했었어야 돼요. 이 어필을 통해서. 그래서 저도 자신감 있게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아주 정확하게 이제 우리가 짚었던 점들을 다 AAO에서 짚어줘서 또 명확하게 말을 해줘서 이제 더 이제 자신감 있게 할 수 있죠.
네. 너무 깔끔하고 좋네요. <laughs> 예, 변호사님께서 마지막에 말씀해 주신 그 팀을 이뤄서 같이 한다는 게 너무 좋다는 게 저희 뭐 취업 컨설팅도 그렇고 NIW 컨설팅도 그렇고 이제 성공하신 분들이 그 이어서 이제 또 다른 분들에게 멘토가 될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저도 의도치는 않았는데 저희 글공 네트워크가 자꾸 커지다 보니까 미국에서 이제 자리 잡고 잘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이게 하나의 큰 파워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번에 마이티님도 이제는 다른 누군가에게 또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그런 또 입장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저도. 예, 이렇게 비슷한 업계에 계신 엔지니어분들이 서로 이렇게 좀 연합을 이뤄서 우리 한인들도 좀 이렇게 유대인이나 이런 중국 사람들, 인도 사람들은 항상 뒤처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우리들도 좀 이렇게 고급 인재들이 퀄리티를 가진 인재들이 좀 이렇게 힘을 합치면 엄청난 네트워크가 나올지 않을까.
맞아요.